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어느 누가 죽지 않고 살 수 있겠느냐? 어느 누가 자기 목숨을 스올의 손아귀에서 건져낼 수 있겠느냐? 시편 팔십구 편 사십팔 절입니다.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생명입니다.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. 주님, 우리의 생명이 다하고 모든 희망이 무너지는 순간에 우리와 함께해 주십시오. 주님, 우리가 침묵해야 할 때 침묵하지 마십시오. 주님께서 다리가 되어 주셔서 우리가 다시 일어서게 해 주십시오. 로타 페촐드의 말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